대한민국 임시헌장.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공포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첫 헌법. 일본에서의 이팔 독립선언, 국내의 삼일 독립선언 외에 해외에서도 이에 호응하여 독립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어가는 가운데 상하이 상해 방면의 독립운동지사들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하순경부터 임시정부의 수립을 계획하였다. 같은 해 사월 십일부터는 상하이에 모인 각 지방 출신의 대표자들을 의원으로 하는 임시의정원 회의를 열고 국호, 관제, 정부관원 및 임시헌장 등을 의결, 선포함으로써 역사적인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탄생을 보게 되었다. 제일 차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회의는 사월 십일과 십일일에 걸쳐 상하이의 프랑스 조계 김신부로에서 신익희, 조소앙 등 스물일곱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다. 이때 본회의 명칭을 임시의정원으로 하자는 조소앙의 동의와 신석우의 재청이 가결되어 무기명 단기식 투표에 의하여 의장의 이동녕(李東寧), 부의장의 손정도 등이 선출되었다. 양일에 걸쳐 진행된 회의에서 국호는 신석우, 이영조의 동의 및 재청에 의해 대한민국으로 가결되었고, 이어서 관제와 국무원에 관한 문제가 토의되어 국무원 선거를 하였다. 초기의 헌법이 때는 전문 십 조의 임시헌장을 심의 통과시키고 임시의정원법 기초위원으로 신익희, 손정도 등을 선출한 후 폐회하였다. 임시헌장의 선포문은 신인일체로 중외 협응하여 한성에서 기의한 지 삼십여일에 평화적 독립을 삼백여 주에 광복하고 국민의 신임으로 완전히 다시 조직한 임시정부는 항구 완전한 자주독립의 복리로 아자손 여민에게 세전키 위하여 임시의정원의 결의로 임시헌장을 선포하노라고 하여 신의 의사를 건국정신으로 내세웠다. 임시헌장 제일 조에서 대한민국을 민주공화국제로 한다고 규정했으며 제이 조와 제삼 조에서는 입법과 행정의 분리에 따라서 입법의 결정에 의한 통치와 만인이 평등하다는 것을 명시하였다. 제사 조에서는 국민의 자유에 대하여, 제육 조에서는 국민의 의무에 대하여 기술하였고, 제칠 조에서는 신의 의사에 의한 건국정신을 세계에 고하기 위해 국제연맹에 가입함을 선포하였다. 제팔 조는 구왕실을 우대한다는 내용이고, 제구 조는 생명형, 신체형 및 공창제를 전폐하며, 제십 조에서 임시정부는 국토 회복 후 만 일 년 내에 국회를 소집한다고 규정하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